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출동!
덩어리 가족.
가족! 아이고, 벌써 다 써버렸네.
어, 어휴, 아유, 허허허허, 늦었네, 늦었어. 어, 어디 보자. 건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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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요, 비켜요. 아이고, 이런.
아유, 뭐예요, 뭐?
아이고, 미안해요.
랄랄랄랄라. 어, 맛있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언니.
어머, 웬 비야?
받아, 받아, 저기, 저기. 자, 어서 받아. 아니, 내가 받을 거야.
아유,
물 먹자, 물 먹자. 물, 응.
오, 영아 안녕.
숲속에 아침이 찾아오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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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필요해. 맑고도 시원한 물 마시면 쑥쑥쑥쑥 우린 자라죠. 랄랄라 우린 물이 좋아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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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필요해. 시원한 물 너무 좋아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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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주세요. 랄랄랄라 우린 좋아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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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좋아요.
아, 이 냄새는 이상한데.
야!
응? 아니 이게 뭐야? 어? 엄마야!
어? 저게 뭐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laughs> 어디 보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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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아무도 보는 사람 없겠지? <laughs> 도망가야지.
나는야 악당 덩어리! 좋아 좋아 나는 좋아. 더럽고 고약한 물이 좋아. 좋아 좋아 나는 좋아. 더럽고 지저분한 물이 좋아. 오, 힘이 난다, 힘이 난다. 더럽고 지저분한 물을 마시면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저게 뭐야? 괴물이다!
괴물이다!
아유, 살려줘.
이런 늦었네. 아이고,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유 배야, 아유 배 아파라.
아, 왜 안 오시지?
아유, 장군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유 배야.
어우 시원해. 아, 고마워요. 아이,
아유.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모두 더러운 물 때문이지.
더러운 물?
이 세상을 더러운 물로 가득 차게 하겠어.
안 돼! 아유.
아, 나 물 없어.
목말라.
구름 아저씨가 왜 안 오시지?
아무래도 이상해. 구름 아저씨한테 가보자.
그래.
가자.
같이 가.
야, 나도. 아, 참.
저게 뭐야?
이상하게 생겼다.
내려와. 아, 참, 안 내려와 또. 아, 살려.
어?
아유, 무서워.
여기.
아저씨.
아저씨.
무서운 녀석이 나타났어.
네.
네.
더 이상 위험해지기 전에 그곳으로 가자.
맑은 물을 만들어준다는 전설의 바위산 말이죠.
굉장히 무서운데.
정말이야.
어서 그곳으로 데려가다오.
자, 타세요.
아우, 난 싫은데, 난 안 가.
어딜 가?
우와, 저건 뭐야?
그 녀석이다.
아, 저리 가, 저리 가.
구름 아저씨를 깨끗하게 해서 맑은 물을 되찾겠다. 그럴 순 없지. 잡아라!
어서 오자. 어서 와. 어서 가.
빨리.
저기다.
거기서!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집에 먹새개구나. 어디 혼내줄까?
아유, 목말라.
괜찮으세요?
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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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심하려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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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누구세요? 아유, 쉬 하지 마세요.
다들 어딜 갔지?
아이고, 짠짠.
에?
아유, 같이 가.
거기서! 여기서!
너무 아파.
어서 그곳으로.
네, 더러운 물이 또 어디에 있지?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안 돼, 안 돼. 더러운 물은 아주 나빠, 아주 나빠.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아유, 배 아파.
아이고 배고파. 어디 두고 보자. 아이고 배고파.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아이,
안 돼, 안 돼.
더러운 물은 아주 나빠, 아주 나빠. 안돼 안돼 그러지 마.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파.
아이고, 이런. 아이고.
아유, 괜찮아?
큰일이구나. 어서 그곳으로 가자.
나도.
나 아파.
나도 아파, 나도 아파.
거의 다 왔잖아, 크림. 어서 더러운 물을 찾아야 하는데. 어서 그 물감을 나에게 버려.
오, 안 돼, 그러지 마로. 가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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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려워, <laughs> 가려워.
자, 어서 가자. 다 왔구나.
와, 여기구나.
자, 어서 들어가자.
네.
어서 가자. 히요!
헤이야,
아유, 여기다 버려야겠다. 자.
<laughs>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이고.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파.
우리가 깨끗해졌어. 깨끗해졌어.
아저씨 괜찮으세요?
그래. 어? <laughs>
와, 눈부셔.
이제 힘이 나는구나. 좋아. 자, 어서 가자. 가자.
어?
오호호, 저런, 빨리 깨끗한 물을 뿌려줘야겠군.
그럴 수는 없지.
아니, 이 목소리는.
그래, 나다.
엄마야, 어떻게 살아났을까?
엄마야.
우와, 정말.
더러운 물은 얼마든지 있거든.
아유, 부탁해요.
덩어리, 덩어리, 야,
덩어리, 덩어리, 야,
야, 야,
아유,
얘들아, 조금만 더 참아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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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만 포기하시지.
싫어, 싫어, 싫어.
살려줘, 살려줘.
받으라.
아, 이럴 수가. 맑은 물이 싫어. 안 돼!
야! 어, 거기 있어! 어머나,
어? 어머?
오호, 늦었지? 얘들아, 간다.
어머야, 피터!
아유, 아저씨.
아저씨!
어허, 미안.
아유, 난 물 싫은데 정말. 아유.
어?